하나님을 경외하면 가정이 복을 받습니다. 자, 이 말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면 나 혼자 복 받는 것이 아니고 가족 구성원이 복 받는다는 거예요. 자, 올 가정의 달을 맞이하면서 제가 오늘날의 가정이 어떤가, 그래서 자료를 쭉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한 통계를 보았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40%. 40% 무엇에 대한 퍼센티지일까요? 어떤 통계에서 나온 퍼센티지일까요? 여러분 한번 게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한국의 1인 가정의 통계입니다. 혼자 사는 가정. 불과 2, 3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보기로 30%라고 했는데 지금 한 3년이 지난 후에는 어느새 40%가 넘었다는 거예요. 보면서 참 나름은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다음 세대 모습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뭐 경제적인 이유, 건강상의 이유, 또 아직 배우자를 만나지 못해서, 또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행복한 가정을 온전히 이룰 자신이 없다는 이유 등 많은 이유들이 있을 텐데요. 어떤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하는 우리 싱글들을 보았습니다. 내가 내 돈 벌어가지고 내 가족이 함께 쓰는 게 나는 싫어요. 또 어떤 분은 나를 위해서 온전히 사용하면서 혼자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런 인터뷰하는 거 보았거든요. 제가 그 내용을 보면서 오늘날 가정의 모습이 이렇게 계속되어지면 머지않아서 교회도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기가 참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교회는 확대된 가정의 모습이고 가정은 축소된 교회의 모습이다. 초대교회는 여러분 잘 아시죠? 가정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하면서 빌레몬서 1장 2절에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가정이 곧 교회의 역할을 했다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조차도 교회와 가정을 별개로 여기는 경우들이 참 많더라는 거지요. 주의 일은 교회에서만 하는 것이고 가정은 그저 안식하고 쉬는 독립적인 공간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할 부모님들이 그 역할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많더라는 거죠. 가정 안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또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고 기도해주고 축복권을 그렇게 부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기독교 가정 안에서 신앙이 전수되는 경우 통계를 보니까요, 13% 미만이라는 거예요. 100명 중에서 13명만 그 신앙이 부모로부터 전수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모든 새생명교회 성도들의 가정은 그 신앙이 온전히 후대에 흘러넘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128편은요, 그 제목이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부제가 붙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한 자가 어떻게 복을 받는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신학자 에발트는 128편을 식탁에서 불려지는 노래라고 그렇게 명명하였습니다. 즉, 가정에서 식사하기 전에 가족 구성원들이 모여서 이 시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였다는 거예요. 그 후에 노래하고 감사한 후에 어떻게 해요? 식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가정 안에서 함께 떡을 떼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주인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식탁에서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식탁에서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오늘도 이 음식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녁 때 모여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함께 식사를 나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그 감사와 찬양하는 모습이 우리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흘러가더라는 거죠. 믿음이 전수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낳고 길러주신 부모님께도 감사해야 하지만 그보다 먼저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을 배우고 자라는 자녀들은요, 결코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해요? 지키시고 보호하시더라는 거죠. 왜냐하면요, 가장 기본이 되는 생존의 문제, 먹고 살아가고 그리고 날마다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고 하나님을 주체로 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식탁에서 부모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주체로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것이 그대로 전수가 되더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복을 주시느냐? 오늘 본문 시편 128편 5절에 보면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시온이 어디입니까?
시온이 나오고 예루살렘이 나옵니다. 같은 말이거든요. 시편 87편 2절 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도다 말하는도다. 자, 시온은 하나님의 성과 동의어이며 시온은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이름을 예루살렘, 다윗성, 시온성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다윗은 예루살렘 성으로요, 성막을 옮겼습니다. 나중에 솔로몬이 아버지 다윗의 유지를 받아서 어떻게 해요? 그곳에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출애굽 때부터 광야 40년 동안 그 삶의 중심지에 다 성막을 지어서 장막을 짓고 이렇게 살아가는데 그 중간에 성막이 있었습니다. 그 성막 안에 지성소라고 하나님의 임재가 그 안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그들이 그 안에 그 중심의 성막 위에는 구름 기둥이 있었고요. 그 구름 기둥을 뚫고 위에서 빛이 항상 그 지성소를 향하여 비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빛을 보고 그 구름 기둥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구름 기둥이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성막을 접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성막, 그 구름 기둥을 따라서. 그리고 모든 백성들도 줄지어서 성막을 따라서 그렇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구름 기둥이 멈췄습니다. 성막도 멈췄습니다. 그게 장막을 치기 시작하죠. 그리고 구름 기둥이 머무는 그 기간 동안 또 거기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거주하였습니다. 그렇게 40년간 일어나서 구름 기둥을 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살아왔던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 성막, 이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라는 것을 그들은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깊이 각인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장소에서 그들은 광야 40년 동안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먹고 사는 것이 해결될 수 없는 장소, 광야의 그 건건한 땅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그리고 살 수 있도록 어떻게 해요? 보호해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복이 그 성막을 통해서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복이 시온에서 흘러나온다 할 때 지금으로 말하면 시온이 어디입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성전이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오늘날의 교회를 의미하지요. 교회. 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교회에서 흘러나오는 그 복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받으시냐면요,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정말 전심으로 예배를 잘 드리잖아요. 그러면 예배 드리다가 여러분 은혜 받고, 예배 드리다가 능력 받고, 예배 드리다가 병이 치유되고, 예배 드리다가 막혔던 문제가 해결되고요. 예배 드리다가 꿈과 비전을 발견하고, 예배 드리다가 삶의 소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 자체가 복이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 복이 임한다고요? 오늘 본문 1절에 그 다음에 나오죠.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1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오늘 여러분들 설교 다 마치고 다 잊어버리셔도 되는데 이 1절 말씀은 꼭 기억하십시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냥 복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복이 갈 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순종하는 삶의 자세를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철저하게 따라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십니까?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 하지 말라는 말씀이 있는데 내 생각으로는 이 정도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뭔가를 선택할 때 내 뜻, 내 생각, 나의 소견에 옳은 대로 선택한 것이 더 많다라고 한다면 나는 온전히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사람의 특징이 뭐라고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선포하고 선택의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에 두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오늘 복을 베풀어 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본문의 시편 기자는 여호와의 길을 걷는 자는 복이 있도다라고 말하죠. 이 여호와의 길이란 어떤 길일까요? 하나님으로 시작해서 하나님으로 끝나는 길입니다. 우리가 일어나자마자 세수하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터에서 일을 하죠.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끝나는 지점이 있죠. 침실에서 잠자리에 들면 하루를 마칩니다. 우리 모두가 똑같은 생활을 합니다. 자, 그런데 시작 지점에서 누구와 함께 시작한다고요? 일어나자마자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고 일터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하고 마침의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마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부모님들은 종일토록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또 안전하게 마무리하게 하신 하나님을 감사하고, 아침이든 저녁이든 점심이든 어떻게 해요? 우리 자녀들의 머리에 손을 올리고 축복해 주시고 또 돌아와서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를 매일매일 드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이들이 일어나자마자부터 부모님의 축복을 받습니다. 학교 갔다 오고 나서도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그것을 매일매일 하십시오. 그 축복이 그대로 아이들에게 임하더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아이들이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뭐 열심히 공부도 안 하는 것 같고 공부도 잘 못하는 것 같고 뭐 비전도 별로 꿈도 없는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길을 살아보셔서 아시잖아요. 중고등학교 때 공부 잘하는 애들 대학 가가지고는 갑자기 나락으로 떨어지기도 하고요. 그 공부 못했던 아이들이 나중에는 정신 차려 공부하기 시작하는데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일들을 그렇게 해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마음껏 주라고 우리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셨는데 우리는 공짜로 그 아이들의 머리에 손 올리고 정말 마음을 다해서 기도만 해줘도 하나의 복이 흘러가는데 그거 안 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내가 지금 바쁜데 내 할 일도 없는데 우선순위가 그것보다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보다는 무엇에 우선순위 달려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내 삶. 자, 하나님의 복은 눈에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지요? 그런데 그것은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보이게 되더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하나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5분간 묵상하고 기도하고 점심시간에 일터에서도 5분간 기도하고 저녁 때 들어와서 잠자리 들기 전에 5분간 기도하는 사람에게 내가 매일 100불씩 주겠다 하면 여러분들 중에서 그렇게 안 하실 분 계신가요? 그렇게 안 하실 분만 손 들어주세요. 없지요. 눈에 보이는 100불이 매일매일 내 저금 통장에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의 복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느 순간에 그것이 우리 삶 가운데 약속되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믿음으로 믿고 따라가는 분들의 삶 가운데는 반드시 역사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데 아침부터 하나님의 길을 같이 걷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생명의 강으로 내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믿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점심때 내가 일하면서 하나님 이런 일은 어렵고 저런 일은 어렵고 이렇게 머리가 아프고 지끈지끈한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나로 하여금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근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저녁 때 잠자리에 드는데 오늘도 나를 보호해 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깊은 잠자게 하시고 내일도 일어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 주세요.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종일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삶, 잠자리에서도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더라는 거죠. 여러분, 은혜는 그런 사람에게 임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을 두고 살아가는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느냐? 자, 첫 번째 오늘 예비하신 복, 첫 번째가 뭐냐면 노동의 복입니다. 여러분, 노동은 저주가 아니지요. 일하는 즐거움이 진정한 기쁨입니다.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즐겁습니까? 시편 128편 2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노동을 통해서 여러분 경제력이 생기고 그것으로 봉사하면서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내가 번 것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잖아요. 내 자녀들이 잘 자라고 또 성취감도 느끼고 그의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라는 거예요. 신명기 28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이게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 받는 사람들은요, 형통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여러분들이 수고하는 대로 돈을 그렇게 많이 벌 수 있던가요? 여러분들이 수고하는 것만큼 일이 착착착 잘 진행되던가요? 어렵지요. 힘들지요. 만약에 수고한 대로 우리가 고생한 대로만 벌었다고 한다면 여기 갑부되지 않을 분들이 과연 몇 분이나 계시겠습니까? 다 갑부될 만큼 그렇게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고생고생하면서 일하는데 여러분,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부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 임해야지 우리가 수고한 대로 하나님 정말 열어주심을 통하여서 부어주심을 통하여서 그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형통의 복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그 형통의 복을 누구에게 주시겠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자에게 노동하면서 기쁨을 주시고 네가 일한 만큼 내가 부어주겠다. 손대는 대로 형통하게 해주겠다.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한 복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 복은요, 부부의 복입니다. 부부의 복. 본문 3절 같이 읽어볼까요? 3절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먼저 부부의 복 중에서 전반부만 보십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신 후에 에덴 동산을 보니까요, 모든 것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가장 아름다운 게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 바로 하와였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고 고백하죠. 즉 그는 나의 뼈와 살보다 이 하와가 더 귀중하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는 남편으로 또 아내로 많이 준비되지 못한 채 그렇게 결혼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싸우기도 하고 서로에게 상처도 많이 주지요. 저희도 결혼하고 1년 있다가 캐나다를 왔거든요. 결혼이 97년 됐으니까 그때 만으로 27, 그때입니다. 그리고 1년 있다가 98년도에 캐나다를 왔는데, 캐나다에 와서 이제 우리 아이들이 다 태어났습니다. 참 그 당시에는 뭐 영어도 안 되고 문화도 그렇고 뭐 익숙하지도 않고 경제적으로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힘들 때 서로에게 참 많이 상처를 주고받았습니다. 그때 부모님께서 캐나다에 오셔서 제 모습을 보시고는 걱정이 되셨는지 저희가 이제 2년 한 10개월 정도 있다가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때 그 교회에 이제 부부 저기 행복학교, 가정행복학교에다가 뭐 원치도 않았는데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신청을 해두신 거예요. 그래 가자마자 3개월 동안 우리가 매주일마다 가서 강의를 듣고 그렇게 하면서 정말 우리 가정 안에서 회복이 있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서로 용서하고 눈물의 세족식도 하고 뭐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면 엄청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드라마틱하게 변화될 줄 알았는데 다시 삶으로 이제 캐나다 땅으로 돌아와 가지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놓여지니까 예전과 똑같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목회자의 길로 부르시면서 저희 각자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면서 갈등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가족 간에 모든 갈등이 생겼을 때 이 방법 저 방법 많이 써보지만 서로를 그냥 바라보고 당신만 고쳐지면 당신의 그 고집스러운 부분, 당신의 그 고쳐야 될 그 부분만 고쳐지면 내가 너무 행복할 텐데 서로에게 그것만 지적하고 있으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서로를 바라볼 때는 막 말을 해도 안 되니까 어떻게 합니까? 참다 참다 나중에 속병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부부간의 갈등이 해결되지 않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나의 모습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 사람 안에 있는 저 연약한 모습을 주님께서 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들어가서 기도하며 나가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또 아내의 마음을 만져주시기 시작합니다. 아내의 연약한 부분도 보였지만 아내의 아파하는 마음도 보여주시고요. 그러면서 내 안에 긍휼한 마음이 들고 나의 고집스러운 부분이 보이고 나의 잘못된 것들을 깨닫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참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니까 내가 변화되더라는 거예요. 결국은 변화는 누구로부터 시작이 되냐면요, 바로 나로부터 시작이 되더라는 거죠. 내가 변화되면요, 배우자도 변화됩니다.
오늘 본문의 전도서 9장 9절에 말씀하지요. 내 헛된 평생의 모든 날, 곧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내게 주신 모든 헛된 날에 네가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즐겁게 살지어다. 그것이 내가 평생에 해 아래에서 수고하고 얻은 내 몫이니라. 여러분, 가정에서 행복을 누리지 못하잖아요. 세상 어디에서도 행복 누릴 수 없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부부관계가 좋잖아요. 그러면 밖에서 스트레스를 받아도 능히 이겨나갑니다. 부부가 서로 통하고 서로 내 편이 되어주고 서로를 위해서 힘이 되어주잖아요. 그러면 아무리 힘들더라도 이 세상 능히 이겨나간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입니다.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야 돼요. 목사님, 우리 남편이 이래서 이랬습니다. 아내가 이래서 이랬습니다. 그러면 아직 변화되지 않았다는, 하나님 앞에 서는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다 보면요, 내 문제를 바라보게 됩니다. 내 연약함을 바라보게 되고요. 그러면서 나의 잘못된 부분을 주님 고쳐주십시오 하면서 그 안에서 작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나의 잘못입니다. 회개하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내를 안아주고 아내가 남편을 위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더라는 거죠. 이것을 누구에게 주신다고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 그의 길을 가는 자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부부 생활을 하기를 원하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신 그 복을 우리가 다 누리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자식의 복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살아가면 자식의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길 가면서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것, 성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 자식들 놓고 자식이 잘 되는 걸 누구보다 바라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길을 가는 자에게 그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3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절 후반부입니다. 후반부 시작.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왜 감람나무 같다고 말씀하냐면요, 감람나무는 제일 좋은 기름을 생산합니다. 올리브 기름인데요. 올리브 나무는요, 심으면 당장 열매 맺지 않습니다. 어린 묘목을 심고 7년을 기다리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대로 된 열매를 수확하려면 15년 되어야 하고요. 최상품의 열매를 맺으려고 하면 30년은 기다려야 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죠. 30 중반쯤 되어서야 자식으로서 도리를 하잖아요. 그리고 이 올리브나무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1000년 동안 존재하면서 계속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61장 9절 보면 그들의 자손을 뭇 나라 가운데에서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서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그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여러분들이 여러분 대해서 예수를 잘 믿잖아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의 길을 가잖아요. 그럼 여러분 대해서만 잘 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자손에 대해서도 잘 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 자손이, 그 자식이 여전히 똑같이 아버지 어머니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길을 걸어가면은요, 그 자손, 그 자식 때뿐만 잘 되는 거 아니고 그 자식의 자식 때 손주들까지도 잘 되게 한다는 거예요. 이 복이 천대까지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가정은요, 생명이 태어나는 현장이기도 하지만 생명이 자라는 현장입니다. 어떤 생명요? 우리의 육신의 생명이 태어나고 육신의 건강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것도 있지만요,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이들을 이 땅에서 잘 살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주는 것 너무 좋지요. 근데 약한 게 무엇입니까? 신앙심 아닙니까? 영적인 부분 아닙니까? 어떤 면에서는요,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수학을 가르치고 불어를 가르치고 과학을 가르치고 열심히 도와주려고 노력하지만 이 영적인 부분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살아가면요, 그 나머지의 삶 동안은 계속해서 방황하고 그렇게 하면서 세상과 벗하면서 살아가는 어려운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보여줘야 될 것은 부모로서 정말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신다면 자녀들에게 뭘 보여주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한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그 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식탁에서 아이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모습으로 나아가는 부모의 모습을 자녀들은 그대로 보고 따라갑니다. 목사님, 제가 그렇게 기도 열심히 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 아이는 왜 이렇지요? 아니요. 지금 끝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기억하십니다. 누구 때문에요? 바로 여러분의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한 자, 그 길을 걷는 자에게 노동의 복, 부부의 복, 자녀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약속 믿고 참으로 그러한가 싶어서 정말 매일매일 경외하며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아침 일어나는 시간으로부터 잠자리에 드는 시간까지 하나님과 함께하고요. 말씀처럼 아이들 머리에다가 손 올리고 하나님의 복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간단하게라도 기도해 주십시오. 저녁 식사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아이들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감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잠자리에 들 때도 하나님 얘기하면서 축복하며 잠자리에 들게 하십시오.
여러분들 중에서 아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기도해도 직장이 잘 잡히지 않을 때도 있고요. 자식이 생기지 않을 때도 있고요. 또 배우자가 병으로 고생하다가 먼저 사별할 때도 있습니다. 막 그러면서 답답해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럴 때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욥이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아래서 어떻게 해요? 그가 정말 고통스러운 삶을 살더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끝까지 믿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때에 다시 그를 어떻게 해요? 이렇게 세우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그러면요, 주님이 날마다 내게 뭘 주냐면 확신을 주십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요, 내 길을 인도하시고요, 힘든 상황 가운데서 계속 길을 열어주시고요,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게 되고요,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 백성으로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늘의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부모님과 자녀들이 그냥 서로를 바라보는 신앙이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 앞에 서는 신앙, 각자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그 길을 걸어갈 때 오늘 약속하신 자녀의 복, 부부의 복, 노동의 복, 형통한 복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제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경외하면